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청담다육입니다. 자, 오늘 또 보시면 아주 멋진 아이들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화분은 고급진 아이들이 참 많고요. 거기다가 군생 얹어놓고 또 식물 서비스도 많이 있고요. 아주 멋진 작품들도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황홀한 연꽃이고요. 요거는 백십팔만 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식물이 칠만 원짜리고요. 자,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요렇게 여기 뒤쪽까지 다 있고요. 봉긋한 수형을 해주면서 잎장 가장자리에 또 진한 자주빛으로 이렇게 색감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식물도 이렇게 두수 많은 멋진 아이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오드리분인데 화분이 백이십만 원짜리입니다. 자, 요렇게 호랑이가 살아있는 모습이지요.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화분마다 또 그림이 다 들어가 있고요. 크기도 종이컵하고 한번 보세요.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자, 요거, 어, 식물 화분 다 포함해서 요거 십일, 어, 백십팔만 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화분이 백이십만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 이 번 파피스로즈 철화고요. 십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식물도 색감이 너무 잘 올랐습니다. 빨갛게 진하게 색감 다 올랐고요. 자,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네요. 와, 색감이 화분 색깔이랑 똑같습니다. 자, 화분은 N분, 크기가 이렇게 큰 분이지요. 자, 이렇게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삼 번 개나리고요. 십사만 원 나왔습니다. 자, 개나리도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렸네요. 두수도 많고요. 또 개나리는 또 가격이 조금 있지요. 자, 그런 라인데다가 또 화분은 또 앨리스 화분이고요. 자, 화분의 그림 보세요. 요렇게 꽃이 쭉 그림이 그려져 있는 멋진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십사만 원 나왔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보시면 이게 가격이 얼마나 착한지 금방 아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 번 마제스티 피치고요. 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가고요. 위쪽에 큰 얼굴 하나를 달아줍니다. 잎장이 큼직하면서 손톱 끝에 빨간 색감 보여주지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해용분입니다. 자, 요것도 전체 이렇게 꽃그림이 다 드-, 들어가 있고요. 자, 보석도 있고 손잡이까지 달려있네요. 자, 크기가 이렇게 키가 높은 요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오 번 올리비아고요. 칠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봉긋하게 화분 밖으로 이렇게 얼굴이 좀 나올 정도로 얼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영아토 화분이고요. 자, 토 인형이 세 명 요렇게 달려 있고요. 앞에는 또 꽃장식이 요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도 하나하나가 다 작품이지요.
그 다음 육 번 어큐 핑크고요. 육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전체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 큰 얼굴 세 개, 좀 작은 얼굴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보라빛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화분 보세요. 요거는 본봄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칠 번 수련이고요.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좀 또 특이합니다. 인형이 전체 화분을 이렇게 딱 안고 있는 모습이지요. 자, 화분이 또 예쁜 아이입니다. 그 다음 팔 번 멀로고요. 오만 칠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것도 분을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손톱에 핑크빛 올랐고요. 자, 요것도, 어, 화분을 딱 안고 있는 자세지요. 자, 요렇게 아주 표정도 입을 활짝 벌려서 아주 귀엽습니다. 그 다음 구 번 데비철화고요. 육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쪽 앞쪽으로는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 핑크빛 잘 올랐지요. 그리고 요쪽은 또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자, 사각분 크기가 제법 큰 분인데, 어, 얼굴이 꽉 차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십 번 줄리아나 철화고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색감 보세요. 요렇게 물들어 있고요. 그리고 요쪽은 또 철화가 다 엮여 있습니다. 보랏빛을 많이 보여주고요. 자, 위에서 보시면 사각분 이렇게 크기가 큰 분이지요. 자, 앞에서 보시면 요렇게 수목분 요런 모습이고요. 십일 번 모란지고요. 십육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식물이 오만 원짜리고요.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큰 얼굴들이 달려 있고요. 잎장 뒤쪽으로 여기 피멍, 피멍이 많이 들어있는 편입니다. 자, 요거는, 어, 오드리 분이고요. 화분만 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식물은 서비스로 따라가고요. 자, 화분 보세요. 자, 이렇게 쭉 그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크기는 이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십이 번 벤바디스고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자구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자, 손톱이 빨갛게 색감 다 올라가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십삼 번 핑크베라고요. 오만 육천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많습니다. 잎장 끝마다 붉은색을 다 잘 올렸고요. 자, 두수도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그리고 화분은 도란도란 화분입니다. 꽃과 나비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십사 번 바닐라비스고요. 사만 칠천 원입니다. 여기도 두수가 많지요. 자, 십 두가 넘을 것 같습니다. 잎장은 통통하면서 끝부분에 붉은색 올린 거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화분도 앞에 이렇게 예쁜 꽃이 달려있는 화분이고요. 그 다음 십오 번 뮤즐리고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앞쪽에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뒤쪽에 조금 작은 얼굴 해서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네요. 진한 자주빛 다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길공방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여인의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십육 번 화이트 스노우고요. 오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쪽 하나에서 얼굴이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요쪽도 요렇게 두수가 여러 개로 다 나오고 있네요. 손톱에 핑크빛 다 보이고요. 요거는 화분이 라푼제이 화분입니다. 십칠 번 아르케인이고요. 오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한 칠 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르케인 치고는 테두리가 약간 어두운 붉은색으로 또 색감이 다 들어가 있네요. 아주 새까만 빛을 보여줍니다. 요거는 필 화분이고요. 사각분에 지금 계절에 딱 어울리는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십팔 번 라자가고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고요. 요거 색감 예쁘게 들었지요. 자, 잎장마다 붉은색 골고루 다 올려줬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십구 번 매직잼 골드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는 한 팔 도 정도 되겠습니다. 자, 안쪽 노랗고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 색감이 참 예쁘고요. 요것도 화분 보세요. 토우 인형이 둘이 앉아있는 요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 이십 번 꽃바구니고요. 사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쪽에는 제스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는 정리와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큰 얼굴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한 화분을, 어, 두 개로 쓸 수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고 여기, 여기 요렇게 합쳐서 한 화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토다원 공방 화분입니다. 그 다음 이십일 번 레드 롱기시마고요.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양쪽으로 이도 이렇게 있지요. 와, 색감이 아주 빨갛고 진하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는 홍조분이고요. 그 다음 이십이 번 멀로고요. 사만 이천 원입니다. 멀로 색감 보세요. 와, 빨갛게 물 다 잘 들었지요. 얼굴도 큰 편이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자, 앞에는 인형이 둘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삼 번 블루드래곤이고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여기 손톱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아주 진하게 빨간색을 다 올려주고요. 자, 요거는 명화분 같아 보이네요. 그 다음 이십사 번 엔젤리너스 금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사도로 보입니다. 자, 잎장마다 금기는 골고루 다 들어가 있지요. 자, 잎장 끝에 핑크빛 살짝 보이고요. 자, 요거는 마리분입니다. 이십오 번 라일락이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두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큰 얼굴이 있지요. 약간 보라 핑크 이런 색감이 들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토다원 공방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큰 꽃이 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십육 번 홍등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이 오목하고 완전 소품 같지요. 그리고 가장자리는 좀 더 빨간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것도 토다원 공방 화분입니다.
그 다음 이십칠 번 바닐라비스고요. 팔만 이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옆에 조금 작은 얼굴 이렇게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부분에 핑크로 색감 올려서 예쁩니다. 자, 봄봄 화분입니다. 봄봄 화분이 참 예쁘게 생겼지요. 그리고 또 얇으면서도 가볍고요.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오팔리나 금이고요. 구만 이천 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보세요. 이 정도로 큽니다. 자, 잎장마다 금기 다, 다 잘 들어가 있고요. 핑크빛 너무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자, 요것도 봄봄 화분입니다. 자, 요거는 청색 바탕에 이렇게 꽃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이십구 번 에케마리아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두 개 양쪽으로 있고요. 앞쪽에 작은 얼굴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손톱은 핑크빛 다 잘 올랐습니다. 자, 요렇게 앞에 꽃이 붙어 있는 지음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십 번 섭세실리스 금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칠 도로 보이지요? 얼굴 크기 비슷하게 돼 있고요. 약간 핑크도 살짝 있고 살구빛도 있고요. 자, 금기는 잎장마다 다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도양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십일 번 타이니버그고요. 삼만 천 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 있고요. 요쪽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큰 얼굴이 요렇게 전체 세 개입니다. 또 애기도 중간에 있고요. 자, 요거는 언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삼십이 번 수연이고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자, 큰 얼굴이 한 사 도 되고요. 작은 얼굴은 또 여러 개 됩니다. 전체가 한 십몇 도 될 것 같고요. 와, 색감이 요렇게 예쁩니다. 요거는 다인공방분이고요. 그 다음 삼십삼 번 로사로하고요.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자, 옆에 있고 여기도 더 작은 얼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잎장 끝에 붉은 빛이 진하게 다 들어갔지요. 자, 요거는 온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 라자가고요. 팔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식물원 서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고요. 자, 잎장 끝에 요렇게 색감을 올려주고 있네요. 자, 요거는 노아공방 화분인데요. 요렇게 여인이 달려있지요. 꽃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화분만 구만 팔천 원짜리라고 합니다. 그 다음 삼십오 번 아이시그린이고요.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 있고요. 옆에 조금 작은 얼굴까지 해서 전체가 사 도로 보입니다. 아래쪽은 살구빛 들어갔고요. 잎장은 도톰하게 분바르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봄봄 화분입니다. 그 다음 삼십육 번 신비로즈고요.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어, 잎장 테두리의 각진 부분이 약간 연하게 나오니까 각이 더 뚜렷하게 보이는 것 같지요. 자, 요것도 봄봄 화분입니다. 다 신상들 요렇게 나온 아이들 화분들 요렇게 선보입니다.
그 다음 삼십칠 번 아라베스크고요. 칠만 칠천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옆으로 작은 얼굴 여러 개 해서 전체가 한 칠 도 될 것 같습니다. 잎장에는 빨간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렇게 노란 해윤분에 담아놨습니다. 삼십팔 번 물방울 베리고요. 팔만 삼천 원입니다. 자, 큰 얼굴이 두 개 있고요. 주변에 또 자구가 여러 개 있네요. 자, 전체가 칠 도 정도 되겠습니다. 잎장 끝에는 핑크빛 살짝 감돌고요. 자, 요것도 해윤분입니다. 자, 두 개 요렇게 세트로 나란히 요렇게 두니까 예쁩니다. 그 다음 삼십구 번 실루엣이고요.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잎장이 아주 맑고요. 와, 가장자리에 살짝 핑크빛 머금었고요. 요거는 그루밍 화분입니다. 요렇게 나비까지 달려있네요. 그 다음 사십 번 아라베스크고요. 팔만 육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좀 많습니다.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습니다. 전체가 한 칠 도는 되겠습니다. 자, 잎장마다 붉은 색감 다 잘 올려 있고요. 자, 까만 바탕에 꽃그림이 들어간 그루밍 화분. 자, 요것도 예쁩니다. 그 다음 사십일 번 흑진주 젤리고요. 칠만 육천 원입니다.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여기 또 요쪽까지 요렇게 있습니다. 자, 색감은 진하게 다 올랐지요. 자, 요것도 그루밍 화분이고요. 그 다음 사십이 번 물방울 베리고요. 육만 사천 원인데 오만 구천 원 해주셨네요. 자, 요거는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베리 종류들이 요렇게 살짝 수줍은 듯 요런 표정을 하고 있지요. 요거는 수피아분에 담아놨습니다. 요거 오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사십삼 번 메비나 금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조금 큰 얼굴이 한 삼 도 되고요. 조금 작은 얼굴 삼 도 해서 한 육 도 됩니다. 잎장마다 금기 다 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는 빨간색으로 색감 다 올렸고요. 자, 앞에 이렇게 큰 꽃이 달려있는 애플트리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사십사 번 문가드니스 금이고요. 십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한몸 군생입니다. 오 도로 되어 있고요. 자, 잎장마다 금기 다 골고루 들어갔지요. 그리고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식물이 서비스고요. 요거는 잎부분, 요거 화분값만 해서 십이만 구천 원 받는 겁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사십오 번 블루에트고요. 칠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요쪽으로 조금 작은 얼굴에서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손톱 살짝 핑크빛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 봄봄 화분이고요. 자, 요렇게 꽃그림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사십육 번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구만 삼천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 두 개 있고요. 아래쪽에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목대 좋고요. 잎장마다 붉은 피멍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봄봄 화분이고요. 또 청색은 청색대로의 멋이 있고 또 흰색은 흰색대로의 멋이 있지요.
사십칠 번 블루 파우더고요. 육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양쪽에 두 개 요렇게 열 맞춰서 있네요. 뽀얀 분에 가장자리 핑크빛 조금 있고요. 자, 요거는 그린토마토 화분 같네요. 그 다음 사십팔 번 핑클루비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칠 두 되겠습니다. 잎장 끝에 붉은색이 들어갔지요. 요거는 좀 더 빨갛게 물들 나이고요. 자, 토다원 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사십구 번 멀로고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중간 작은 얼굴 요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뽀얀 분을 다 바르고 있습니다. 자, 요거 수피 화분이고요. 그 다음 오십 번 블루 파우더고요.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요렇게 가서 요쪽에 또 작은 아이까지 요렇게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 뽀얀 분이죠. 핑크빛 많이 가지고 있고요. 자, 요거는 해윤분입니다. 그 다음 오십일 번 멀로고요. 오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 여기 또 작은 얼굴까지 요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은 제법 잘 올라 있는 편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플로아 화분입니다. 그 다음 오십이 번 에이핑크고요. 칠만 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오 두고요. 떼기도 옆에 하나 살짝 보입니다. 가장자리 핑크 라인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플로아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오십삼 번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육만 이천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앞에 조금 작은 얼굴 두 개 해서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핑크빛 너무 예쁘지요? 자, 요거 봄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오십사 번 프리메라고요. 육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네요. 자, 가장자리 이제 살짝 핑크 조금 보이고요. 물은 아직 조금 덜 들은 편입니다. 자, 근데 요거 거의 다가 뭐 화분값만 받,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봄봄 화분 너무 예쁘지요? 그 다음 오십오 번 아마테라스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자, 검은빛이 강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잎장은 도톰하고요. 자, 그루밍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오십육 번 블랙 디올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 도로 되어 있고요. 이쪽 큰 얼굴, 약간 작은 얼굴 있습니다. 안쪽 잎장에 여기 색감 보세요. 참 예쁩니다. 요거는 달팽이 화분이고요. 그 다음 오십칠 번 퍼플 피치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쪽, 요쪽 요렇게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 뽀얀 분에, 어, 약간 붉은 자주빛 요런 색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 수피 화분이고요. 그 다음 오십팔 번 온슬로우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와, 온슬로우 색감 든 거 보세요. 요렇게 오 도로 되어 있는데 색감이 전부 다 너무 예쁜 색감 보여주네요. 자, 요거 플로아 화분이고요.
그 다음 오십구 번 보니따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뽀얀 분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 번 파이어필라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자, 잎장마다 붉은색 다 들어갔고 손톱은 검붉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화분도 귀엽지요? 연잎이 있고 개구리가 있는 요런 귀여운 화분입니다. 그 다음 육십일 번 파인로즈고요. 삼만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 옆에 작은 얼굴 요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 그루밍 화분이고요. 그 다음 육십이 번 실버스타 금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또 손톱이 매력있죠. 손톱을 길게 기른 아이입니다. 자, 이쪽은 금기가 좀 더 많은 것 같고요. 요거는 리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육십삼 번 파랑새고요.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뽀얀 분에 가장자리 핑크빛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 수피아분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육십사 번 후레쉬고요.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자, 삼두가 크기가 다 비슷하고요. 자, 안쪽에는 요렇게 진하게 어두운, 어, 붉-, 붉은색으로 색감 보여지고요. 요거는 꽃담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육십오 번 블랙 디올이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거 색감 참 예쁩니다. 자, 잎장 뒷면 여기 색감 보세요. 요렇게 예쁜 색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꽃향기 화분이고요. 그 다음 육십육 번 페어리 퀸이고요. 삼만 천 원입니다. 자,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뽀얀 분 바르고 가장자리는 아주 진한 빨간색인데 분 때문에 살짝 조금 더 어둡게 보이는 것 같지요. 자, 요거는 해윤분입니다. 그 다음 육십칠 번 핑크 할인금이고요. 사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거 색감 한번 보세요. 핑크가 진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양쪽으로 이두 있고요. 잎장마다 금기 다 들어갔고요. 자, 요거는 오드리 화분입니다. 자, 키가 조금 낮은 편이고요. 화분 크기는 약간 작습니다. 그 다음 육십팔 번 플라멩고고요. 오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잎장에 붉은빛 많이 들어갔지요. 안쪽에는 손톱이 또 빨갛게 색감 보이고요. 자, 요것도 오드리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육십구 번 새벽별 철화고요. 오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철화가 쭉 엮여가고요. 잎장 뾰족뾰족 요렇게 나오고 손톱은 빨간 색감 보이고요. 요거 홍시분입니다. 그 다음 칠십 번 라탐이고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 요쪽에 자구가 두 개 있고 또 요쪽에 자구가 두 개 보이네요. 자, 요렇게 예쁜 꽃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칠십일 번 큐빅 프로스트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한 큰 얼굴 사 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잎장은 살짝 꼬불한 느낌도 들고요. 보라색이 좀 들어간 모양입니다. 자, 요거 마리분이고요. 칠십이 번 페리도트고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밑에 이렇게 한 삼 두가 보이고요. 목대 쭉 올라가서 위에 큰 얼굴 있습니다. 잎장 끝으로는 노란색이 들어갔고 손톱 자리는 빨갛게 색감 보여지지요. 요거는 꿈공방 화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